253번 봅시다. 오른쪽 그림에서 ABCD와 OCDE는 모두 평행사변형이다. 그때 길이 채워줬고 내가 구해야 하는 것은 요것과 요거래. 자, 여기다가 표시를 좀 해놓자. 여기랑 여기를 알아봐야 돼. 맞지? 더해서 더한 값을 찾아야 되는데 일단 여기 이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면 너무나도 잘 보이기 때문에 선생님은 여기다가 요렇게 표시를 할게요. 여기 평행사변형이라고 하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ABCD가 평행사변형이니까 여기도 16이겠지. 그 다음에 여기도 16이겠네. 그러면 OF의 길이는 얼마야? OF의 길이는 반틈 또 갈라질 건데 일단 여기가 16이라는 것까지 가지고 왔어. 이게 첫 번째. 그 다음에 얘가 파란색이 평행사변형이니까 여기랑 여기랑 평행하겠지. 평행해. 그리고 얘 지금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가 같지. 그러니까 여기 길이도 같게 되는 거야. 왜냐하면 여기서 평행사변형 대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얘는 지금 대각선에서 한번 보면 얘랑 얘랑 길이가 같고, 근데 이 평행사변형에서 빨간색 평행사변형에서 대변, 얘랑 대변이 여기기 때문에 길이가 다 같겠지. 그러면 얘네끼리 평행하고 길이까지 같으니까, 자, 한국말로 쓴다. 아니, 풀이로 쓴다. OA가 DE랑 평행하고 그리고 AO지, AO랑 DE의 길이가 같으니까 사각형 AODE는 평행사변형인 거야. 평행사변형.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평행사변형에서 파란색 끌게. 이 평행사변형에서 얘는 대각선인데 이 대각선에 의해서 나눠지고 있으니까 OF의 길이는 8인 거야. OF의 길이는 요만큼이 8이 되겠지. 여기가 8. 그 다음에 AF의 길이는 보면 AD의 길이의 반틈이지. 대각선이니까. AD가 대각선인데 FA에서 2등분이 되잖아. 근데 AD는 여기는 여기랑 길이가 같지? 그렇기 때문에 AD의 길이가 20이므로 여기는 10이 되겠지. 이해돼? 그래서 답은 18이 되고 단위는 없기 때문에 단위는 적어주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너네가 봐야 하는 것이 먼저 평행사변형인 두 사각형을 봐야 되고 그로 인해서 사각형 AODE가 평행사변형인 것까지 확인해내야 이 문제를 풀어낼 수 있어. 그래서 이 조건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요거 잘 찾아보시고 얘네가 평행사변형임을 이용해서 답을 18으로 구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헷갈리거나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물어보시고 풀이를 꼼꼼하게 적어 넣으세요.